천식보다 강한 친구들의 마음. 이 이야기는 경기도 에스시의 한 초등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영상으로 꾸민 이야기입니다. 오늘도 우리 오 학년 삼 반은 정신이 없습니다. 상준이가 또 시작입니다. 꺽꺽꺽. 끊이지 않는 기침에 다른 친구들의 인상이 찌푸려집니다. 상준이는 천식이 있는 친구입니다. 상준이의 기침 때문에 수업이 될 리가 없지요. 그런데 상준이가 조금 이상합니다. 기침을 하다가도 이상한 행동을 하기도 하고 수업 시간에 계속 엉뚱한 질문을 하는 등 어딘가 우리와 달라 보입니다. 상준이는 특수교육을 받고 있는 지적장애 학생이었기 때문입니다. 큰 문제입니다. 천식을 치료하려면 약도 꼬박꼬박 먹어야 하고 주변 환경도 깨끗하게 정리해야 하지만 상준이에게는 너무 버거운 일입니다. 상준이의 천식 증상은 건조한 봄 황사에 훨씬 심해지고 있었습니다. 더불어 아이들도 수업에 방해가 되는 상준이를 점점 피하게 되었습니다. 이러면 안 돼. 상준이를 도와주자. 평소 상준이를 잘 챙겨주는 은지가 소리쳤습니다. 은지의 말을 듣고 몇몇 친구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. 이렇게 하여 상준이 천식치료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습니다. 명혜는 소형 가습기를 가져와 건조할 때 습도를 맞춰주었습니다. 은지는 모과차를 보온병에 담아 가져왔습니다. 아영이는 상준이가 약을 제때제때 먹을 수 있게 도와주었습니다. 성규는 전교에 딱 한 개 있는 대형 청소기를 매일 빌려와 청소를 깨끗이 하였습니다. 놀라운 건 시간이 지날수록 상준이의 증세가 갈수록 나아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. 지금은 중학생이 된 상준이. 상준이의 천식 증상을 호전시켜 준 것은 아마도 가습기, 모과차, 약, 깨끗한 환경 덕분이었겠지만 그보다 같은 반 친구인 상준이를 도와주려는 친구들의 따뜻한 마음, 그 덕분이 아니었을까요?